냉동기기 분야 최고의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는 아이스트로. 천구백팔십일 년에 시작된 아이스트로는 모든 임직원들이 최상의 제품을 만들어내기 위해 각자의 역할을 책임감 있게 지켜왔으며 이것은 명작을 만드는 장인의 정신이었습니다. 빠른 냉각과 안정된 성능의 제빙기와 세계 최초 아이스크림 자판기를 비롯한 다양한 소프트 아이스크림 기기, 세계 시장에서 인정받은 슬러시, 스무디 제품과 각종 냉동기기까지 아이스트로는 아이스 시장을 이끌어가는 세계 시장의 리더입니다. 아이스 시장을 지휘합니다. 아이스 마에스트로. 아이스트로. 아이스크림과 최고 기술의 심포니. 아이스트로의 아이스크림기는 다양한 용량과 디자인, 기능을 구현합니다. 다양한 공간에서 사용 가능한 콤팩트한 디자인과 최적의 제어 기술, 저소음 냉각 사이클 모터를 사용하여 최고의 품질과 빙질을 실현하고 있습니다. 위생을 위한 pasteurization 시스템은 박테리아 번식을 억제시키며 이 시스템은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의 살균 기능을 구현하여 식약청 인증기관의 인증을 받았습니다. 다양한 거래처에서 인정받고 있는 아이스크림 자동 판매기는 전 세계 어느 기업에서도 상용화하지 못했던 기술입니다. 오토 도어 시스템, 자가 광고 기능, 원거리에서 판매 현황을 체크할 수 있는 원격 제어 기능 등은 관리의 효율성을 극대화합니다. 셀프 아이스크림기인 이칠일 시리즈는 반자동 기기로 컴팩트한 사이즈, 사용이 간편한 인터페이스, 그리고 정량 추출과 정밀 속도 제어가 가능합니다. 이는 소비자의 주목을 끌 수 있는 퍼포먼스와 함께 최고의 맛, 최상의 빙질을 제공합니다. 그 외 해외로 가장 많이 수출되는 일사삼 모델, 이공삼 모델, 대형 매장용 비십칠 모델, 펌프 기능 제용의 삼공일 티에이치피 모델, 국내 유명 프랜차이즈에서 가장 많이 애용하는 삼백 디 모델, 소형 매장을 위한 미니 컴팩트 사이즈의 일사일 일오일 모델까지 다양한 라인업을 통해 아이스크림과의 기술적 심포니를 이뤄가고 있습니다. 아이스 메이킹 명작을 만들다.
아이스트로의 제빙기는 최첨단 냉동기술 노하우가 접목된 대한민국 명작입니다. 삼십오 킬로그램에서 최대 육백 킬로그램까지의 다양한 라인업을 구성하고 있는 제빙기는 슬라이딩 도어 방식의 인체공학적 설계와 노즐 분사 방식의 투명한 큐빅 얼음 결정체, 그리고 빙점 강화 원리로 순수한 크리스탈 얼음을 생성합니다. 국내 최초 특수 코팅 처리된 제빙기와 고급스러운 스테인리스 외관을 채용한 제빙기 등 소비자의 기호에 맞춰 다양한 형태의 얼음 생성이 가능합니다. 대한민국 최초 빌트인 전용 제빙기로 장소 상관없이 설치가 가능한 공사공 모델, 국내 최초 전면 내장형 정수 필터 채용으로 항균 얼음을 생산하는 육십 브이에프 모델, 소형 매장에 적합한 컴팩트 사이즈의 에이에스 관리가 용이한 공사삼 모델, 동급 최강 제빙 능력과 경제적 가격에 대한민국 제빙기 판매 일 위 실적 공육공 모델, 버티컬 제빙 방식의 최대 육백 킬로그램까지 생산 가능한 아이스트로의 대형 제빙기까지 소비자의 다양한 요구를 충족하는 아이스트로 제빙기의 명품 브랜드들입니다. 아이스트로의 다양한 콜라보레이션. 세계 주요 시장 넘버원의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는 아이스트로 스무디 슬러시기는 사용자의 편의를 위해 다양한 형태로 기기를 공급하고 있습니다. 판매 환경에 맞춰 일 구부터 사 구까지의 다양한 라인업을 갖추고 있으며 실속형인 에스에스엠 오이와 칵테일 전용 모델인 엠엠에스 오이, 맥주의 맛을 높여주는 아이스 맥주기기, 슬러시와 아이스크림 기기를 결합된 올인원까지 경제적 운전과 오리 없는 작동, 가격 거품을 제거한 실속형 슬러시 스무디 기기들은 다양한 곳에서 여러 가지 모습으로 콜라보레이션을 이루어내고 있습니다. 그 밖에도 냉동 병대, 냉동 스토커 및 수직 냉동고를 생산하며 냉동식품기기 전문회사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장인정신의 경영 철학을 신기술 창조로 구현해온 아이스트로는 끊임없는 기술 혁신과 품질 관리를 통해 세계 최고의 품질과 고객 감동의 서비스를 실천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유일의 전국적인 에이에스망과 세계 팔십여 개국의 네트워크를 통해 단발성 판매가 아닌 기업의 장기적 신뢰도를 높여가고 있습니다. 또한 최상의 품질을 위한 국내외 기술 인증과 특허, 수상 내역 역시 기업의 기술력을 반증하는 또 다른 결과물이기도 합니다. 발전하는 이십일 세기, 아이스트로의 장인정신은 세계화라는 큰 이름으로 보다 더 큰 철학으로 세계 시장을 선도할 것입니다. 아이스 시장을 지휘합니다. 아이스 마에스트로.
Icetro.